오늘은 자기 연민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다가 이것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한 그 과정, 생각한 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제가 요새 그 모든 삶의 순간 이라는 제목의 그 복음성가를 듣다가 너무 좋은 거예요. 때론 봄처럼 때론 겨울, 때론 봄처럼 꽃 피우시고 때론 겨울처럼 매서운 날도 때론 뜨거운 감격 속에 때론 아픔으로 눈물 짓게 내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가시네. 이렇게 가사가 돼 있는데 계속 들을수록 너무 좋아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가사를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때로는 아픔도 있고 때로는 정말 평안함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그것을 더욱 믿자고 이렇게 제가 메시지를 몇 친구들한테 보냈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어떤 때는 그게 좋은 일이고 어떤 때는 나쁜 일이고 어떤 때는 되게 불편하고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거 아래에서는 그 모든 것이 가장 선한 길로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사랑하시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나에게 주어지는 일들은 어떤 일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함이 없고 그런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것은 그 모든 순간이 조합되어서 가장 좋은 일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정말 힘든 일이 있어도 희망을 가질 수 있고 또 정말 이렇게 우쭐해질 수 있는 일이 있어도 겸손해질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을 놔두고 다른 생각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4편 1절 말씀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이렇게 시편 14편 1절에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벌어지는 일을 하나님을 놔두고 어리석은 자처럼 하나님 없이 아, 이게 왜 이러지? 그리고 아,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기 연민도 그런 카테고리에서 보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어제가 일요일이었는데 어제 우리 시연이가 축구 토너먼트를 해서 하루 종일 바깥에 있었어요. 두 경기를 했는데 하나는 오전, 하나는 오후 늦게여서 시간도 애매하고 해서 중간에 그냥 같이 이렇게 도시락 싸서 먹고 또 두 번째 경기를 뛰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시연이랑 밑에 두 여자애들 다 데리고 이제 가서 이제 축구 그 하루 종일 그러니까 바깥에 있었죠. 근데 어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우리 둘째 여자애가 하는 말이 엄마 왜 빨래 안 해놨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 오늘 엄마랑 계속 하루 종일 엄마랑 같이 밖에 있었던 거 너 모르니? 그랬더니 우리 하연이가 엄마 아까 그래서 갔다 와서 아까 시간이 있지 않았냐고. 그래서 내가 뜨아 하면서 아니 밥 차렸잖아 엄마 그러고 이제 있는데 그러고 나서 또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엄마 아이패드 봤잖아 그러는 거예요. 아이패드를 제가 잠깐 보긴 봤어요. 근데 그때 내가 빨래를 해야 되는데 빨래를 넣을까 아니면은 그냥 그래도 내일 입을 옷 애들 있겠지 하면서 그냥 잠깐 앉아있자, 잠깐 쉬자, 그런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내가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내가 그 축구 경기를 갔다 오게 되면 밥을 먹어야 되니까 내가 아침에 좀 마련을 해놨거든요. 나는 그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앞에 것까지 생각해서 다 마련해놓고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왜 빨래는 안 했냐는 그런 대답, 그런 말을 들을 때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 근데 이게 자기 연민인 거예요. 제 딸이 내가 얼마나 바쁘게 뭘 준비하고 했는지를 모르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내가 쓸데없이 그렇게 그걸 알아달라고 나는 내가 이렇게 수고한데 이것도 몰라주다니 하면서 서운해하는 그것은 다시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 그게 이제 나를 향한 그런 자기 연민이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에 나오듯이 한 여인을 구하기 위해서 엄청 아침부터 빨리 가셨잖아요. 근데 전혀 피곤하다는 그런 내색 털썩 주저앉을 만큼 피곤하셨지만 절대로 예수님은 피곤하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잖아요. 아, 나 피곤해. 아, 요새 우리가 자주 하는 말, 피곤해 죽겠네. 아니면은 내가 이 정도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안 해? 랄지. 내가 이만큼 하는데 왜 못 알아줘? 이렇게 하는. 근데 예수님은 일말의 어떤 내가 이 정도 수고했는데 왜 안 알아주지? 랄지. 아, 내가 정말 나도 계속 아픈 사람 치료해주고 말씀 전하고 나 피곤해 죽겠는데? 라고 절대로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하시는 것이 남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것이 예수님의 기쁨이었지. 예수님은 털끝 만치도 그래서 자기 연민이 없으셨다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이렇게 자기 연민의 마음을 갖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내가 하는 모든 것에 대한 내 마음의 동기와 내 마음에 내가 표현되는 모든 행동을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근데 못 알아주네 내지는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자기 연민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46장에 있는 말씀, 아니 45장에 있는 말씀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이사야 45장 18절 말씀이거든요. 이사야 45장 18절 말씀과 그리고 21절 후반부와 22절 말씀을 읽고 싶어요. 이사야 45장 18절 말씀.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하게 지으신 자시니라. 그 말씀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리고 21절 후반부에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리고 22절 말씀, 땅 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여러 번 내가 이 모든 것을 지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나 외에, 그리고 내가 지은 것뿐만이 아니라 너를 거하게끔 적합하게 이렇게 지었고 나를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겠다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사람이 아니시죠. 그렇게 구원을 베풀 수 있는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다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아침을 맞았고 또 하루를 시작하고 그리고 우리 주위에 한 그루의 나무라도 보고 계신다면 그거 하나님이 지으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내가 움직이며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던지 안 믿던지 간에 하나님은 지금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구원을 주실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내 모든 수고나 내 모든 마음이나 내 모든 마음의 동기, 내 모든 행동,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고, 그래서 구원을 베푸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자기 연민을 떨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리고 자기 연민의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그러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라는 것을 오늘 생각을 하면서 함께 더 구원으로 우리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그것을 주실 수 있는 그분께로 나아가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